에스겔 28장 또 야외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도로왕에게 이르기를 주 야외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있다 하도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오 신이 아니거늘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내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내큰 지혜와 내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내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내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서 죽게 할지라.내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신이 아니라 내가 이방인의 손에서 죽기를 할례 받지 않은 자의 죽음같이 하리니.내가 말했음이니라주 야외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야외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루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야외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꽃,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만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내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봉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움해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이가 드러났도다. 내 무역이 많음으로 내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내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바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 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움으로 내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내가 죄악이 많고 무역이 불이함으로 내 모든 성소를 더럽혔으며 내가 내 가운데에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보고 있는 모든 자 앞에서 너를 땅 위에 재가 되게 하였도다.만민 중에 너를 아는 자가 너로 말미암아 다 놀랄 것이며 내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로다 하셨다 하라.야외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라너는 이러기를 주 야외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도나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내 가운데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야외인 줄을 알리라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 에 엎드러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야외인 줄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내가 주 야훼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국 땅곧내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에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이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야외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에스겔 29장 열째 해 열째 달 열두째 날에 야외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왕과 온 애굽으로 얼굴을 향하고 예언하라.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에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내가 갈고리로 내 아가미를 꿰고 너희 강의 고기가 내 비늘에 붙게 하고. 내 비늘에 붙은 강의 모든 고기와 함께 너를 너희 강들 가운데에서 끌어내고. 너와 너희 강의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니 내가 지면에 떨어지고 다시는 거두거나 모으지 못할 것은 내가 너를 들짐승과 공중의 새의 먹이로 주었으니라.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야훼인 줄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때 지팡이라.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즉 내가 풀어져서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를 의지한즉 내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그러므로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내가 칼이 내게 임하게 하여 내게서 사람과 짐승을 끊은즉 애국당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리니 내가 야훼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내가 만들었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와 네 강들을 쳐서 애굽 땅빅돌에서부터 수에네 곧구수 지경까지 황폐한 황무지 곧사막이 되게 하리니 그 가운데로 사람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며 짐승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고 거주하는 사람이 없이 40년이 지날지라 내가 애굽 땅을 황폐한 나라들 같이 황폐하게 하며 애굽 성읍도 사막이 된 나라들의 성읍 같이 40년 동안 황폐하게 하고 애굽사람들은 각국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로 해치리라 주야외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40년 끝에 내가 만민 중에 흩은 애굽사람을 다시 모아내되 애굽의 사로잡힌 자들을 돌이켜 바드로스 땅곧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 그들이 거기에서 미약한 나라가 되되 나라 가운데 지극히 미약한 나라가 되어 다시는 나라들 위해 스스로 높이지 못하리니 내가 그들을 감하여 다시는 나라들을 다스리지 못하게 할 것임이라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가 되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하므로 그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내가 야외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스물일곱째 해 첫째 달 초하루에 야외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군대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그게 수고하여 모든 머리털이 무지러졌고 모든 어깨가 벗어졌으나 그의 군대가 그 수고한 대가를 두로에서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 땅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기리니 그가 그 무리를 잡아가며 물건을 노력하며 빼앗아갈 것이라. 이것이 그 군대의 보상이 되리라. 그들이 수고는 나를 위하여 하민즉 그 대가로 내가 애굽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주 야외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뿌리 도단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야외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에스겔 30장. 또 야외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야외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동곡하며이루기를 슬프다 이날이여 하라 그 날이 가깝도다 야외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이리로다 애굽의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때에 구스에 심한 근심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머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흘릴 것이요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국과 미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지리라 야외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애굽을 붙들어주는 자도 엎드러질 것이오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믹돌에서부터 수에내까지 무리가 그 가운데서 칼에 엎드러지리라 주 야외의 말씀이니라 황폐한 나라들같이 그들도 황폐할 것이며 사망이된 성읍들같이 그 성읍들도 사망이될 것이라 내가 애굽의 불을 일으키며 그 모든 돕는 자를 멸할 때에 그들이 나를 야외인 줄 알리라. 그날의 사절들이 내 앞에서 배로 나아가서 염려 없는 구수사람을 두렵게 하리니 애굽의 재앙의 날과 같이 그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이것이 오리로다. 주 야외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왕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들을 끊으리니 그가 여러 나라 가운데에 강포한 자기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그 땅을 멸망시킬 때에 칼을 빼어 애굽을 쳐서 죽임 당한 자로 땅에 가득하게 하리라.내가 그 모든 강을 바르게 하고 그 땅을 악인의 손에 팔겠으며 타국 사람의 손으로 그 땅과 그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황폐하게 하리라.나 야훼의 말이니라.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 우상들을 없애며 신상들을 높 가운데에서 부수며 애굽 땅에서 왕이 다시 나지 못하게 하고 그 땅에 두려움이 있게 하리라. 내가 바드로스를 황폐하게 하며 수안의 불을 지르며 노나라를 심판하며 내 분노를 애굽의 견고한성음 신에 쏟고 또 노나라의 무리를 끊을 것이라. 내가 애굽의 불을 일으키리니 신나라가 심히 근심할 것이며. 노나라는 찢겨 나의일 것이며 놈나라가 날로 대적이 있을 것이며 아웬과 피베세스의 장정들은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그 성읍 주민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내가 애고의 멍해를 꺾으며 그 교만한 권세를 그 가운데서 그치게 할 때에 드암노에서에서는 날이 어둡겠고 그 성읍에는 구름이 덮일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이같이 내가 애굽을 심판하리니 내가 야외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열한째 해 첫째 달 일곱째 날에 야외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애굽의 바로왕의 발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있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고 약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야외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의 바로왕을 대적하여 그두 팔, 곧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애굽 사람을 문나라 가운데로 흩으며, 뭇 백성 가운데로 해칠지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 손에 넘겨주려니와, 내가 바로 이 팔을 꺾으리니 그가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죽게 상한 자의 고통하듯 하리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야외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애굽사람을 나라들 가운데로 흩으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야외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에스겔 31장 열한째 해 셋째 달 초하루에 야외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내 큰 위험을 누구에게 비하랴? 벌지어다. 아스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물들이 그것을 기르며, 깊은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며, 강들이 그 심어진 곳을 둘러 흐르며." 그의 뿌리, 들의 모든 나무에까지 미침해. 그 나무가 물이 많으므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나갔고, 공중의 모든 새가 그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움에. 하나님의 동산의 백향목이 능히 그를 가리지 못하며 잣나무가 그굵은 가지만 못하며 단풍나무가 그 가는 가지만 못하며 하나님의 동산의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였도다 내가 그 가지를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더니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식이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야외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 즉, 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 그가 임의로 대우할 것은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쫓아내었으니라 여러 나라의 포악한 다른 민족이 그를 찍어버렸으므로, 그 가는 가지가 산과 모든 골짜기에 떨어졌고, 그 굵은 가지가 그땅 모든 물가에 꺾여졌으며, 세상 모든 백성이 그를 버리고 그 그늘 아래에서 떠나며 공정의 모든 새가 그 넘어진 나무에 거주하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지에 있으리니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가 크다고 교만하지 못하게 하며 그 꼭대기가 구름에 닿지 못하게 하며 또 물을 마시는 모든 나무가 스스로 높아 서지 못하게 하미니 그들을 다 죽음에 넘겨주어 사람들 가운데서 구덩이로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로 내려가게 하였음이라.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수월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깊은 바다를 덮으며 모든 강을 쉬게 하며 큰 물을 그치게 하고 레바논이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들의 모든 나무를 그로 말미암아 쇠잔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그를 구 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월에 떨어뜨리던 때에 백성들이 그 떨어지는 소리로 말미암아 진동하게 하였고, 물을 마시는 에덴의 모든 나무, 곧 레바논의 뛰어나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지하에서 위로를 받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그들도 그와 함께 수월에 내려가의 죽임을 당한 자에게 이르렀나니, 그들은 옛적의 그의 팔이 된 자요. 나라들 가운데서그 그늘 아래 거주하던 자니라. 너희 영광과 위대함이 에덴의 나무들 중에서 어떤 것과 같은고 그러나 내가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에 내려갈 것이요 거기에서 할례를 받지 못하고 가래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누리라 그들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니라 주야외의 말씀이니라 하라 아멘.